아, 예, 반갑습니다. 야, 과탐의 세계 시간이 들어왔습니다. 와, 이거 뭐 우리 뭐 삼육구 보는 거예요? <laughs> 삼육구 십일 수능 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워낙에 과탐 선생님들이 아, 수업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인사가 늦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입시킬러 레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우리 그 분당 펜타스 과학 선생님들 나오셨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물리.
네, 안녕하세요. 물리 김기환 원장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펜타스 윤동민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여전하시죠?
네.
동민쌤.
<laughs> 예.
어. 아니, 야, 오늘은 제가 말 그렇게 많이 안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청취자 여러분들. 오늘 두, 오늘은 물리하고 화학 선생님, 그 다음에, 어, 생명하고 지구학 또, 또 찍을 겁니다. 오늘 지금 원래, 어, 지금 시간이 수업이 다 끝나고 해갖고 했는데 너무 늦게 도착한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어, 물리하고 화학만, 어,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물리하고 화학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분석에 좀 들어가도록 하는데, 야, 이거, 이거 심각한 거 아니에요? 물리화학 이거 생명까지 이렇게 나오면, 와, 이거 좀 작년 컷에 비했을 때 생명과학은 비슷한데 물리하고 화학은 구월에 뭐 작정하고 낸 것 같아요. 이거 물리화학 선택자들 이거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야, 먼저
어차피 상대평가니까 뭐. 그거.
뭐 그렇죠.
<laughs>
<laughs> 아, 이 방송을 몰라 이분이. <laughs> 네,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아, 좀 <laughs> 어, 뭐 국어하고 영어는 이제 희망을 많이 줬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또 물리하고 화학, 생명은, 생명과학은 뭐 또 저기 한 것 같고, 지구과학은 뭐 너무 쉬워서 문제 아니에요, 이거?
아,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죠. <laughs> 걱정할 게 없죠. 예, 예.
지구과학 같은 경우는 너무 쉬워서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이제 물리하고 화학이니까 어, 팔월 삼십일일 날 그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치러졌는데, 이과생들이 선택하는 과목이 과탐 두 과목인데, 어, 물리 이거 되게 되게 어려, 이 점수만 봐도 되게 난이도가 있었던 겁니까?
음.
이거 뭡니까?
네, 많이 어렵다고 봐야 되는데 저희가 볼 때는 그렇게 이제 뭐 갑자기 많이 어려워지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 작년 수능보다는 일단은 조금 어려워졌어요.
네. 작년 수능보다 어, 구월에 어.
그러니까 예, 작년 수능보다는. 예. 그 다음에 유월 평가원하고 비교해봐도 약간 좀 난이도가 좀 생긴 거는 분명하다.
유월, 유월보다도 어,
예, 예, 분명히 어려워졌는데 그 어려워졌다는 개념 자체가 어, 문제를 갖다 이렇게 꼬거나 이런 부분보다는 함정들이 너무 많았어요.
일명 낚시?
예. 함정들이 조금이라도 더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너무 간과하고 아이들이 이제 많이 문제를 풀었을 거다.
어.
예, 그래서 예.
예를 들어서 딱 봤는데 어, 답 이건 것 같아.
예, 그냥 직감적으로 딱 보면 그냥 답이 팍 찍었는데 아니야.
네, 아이고.
어, 하나 더 읽어봐야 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예문으로 한두 개씩 들어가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좀 본인 평상시 맞았던 점수보다는 한두 문제가 더 틀려가지고 등급 전체가 이렇게 쭉 내려가 있었을 거예요.
야, 이거 네.
지금 표점만 봐도 물리 표점이 항상 높기는 하지만 육십구 점이라고 그랬으니까 물화생지 중에서는 제일 높잖아요.
음. 음. 네.
그만큼 조금 좀 어려웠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아니, 그러니까 한 번만 더 생각했으니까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은 것보다는 한 번만 더 신중하게 생각했다면은 맞힐 수 있는데 너무 속단해서.
충분히. 예, 예. 그렇죠. 맞출 수 있죠. 예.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던 형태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뭔가가 추가되고 있는데 좀 요즘에 뭐 물리도 마찬가지고 뭐 화학도 마찬가지겠지만 예전의 형태를 그대로 갖추지는 않고 있거든요.
네. 네네.
약간씩 좀 변화를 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낚시 부분이 꼭 들어가 있는데 그걸 너무 이제 간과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눈에 보이게 물리 요번에 눈에 보이게 뭐 이거 몇, 뭐 이런 문제는 정말 이건 내-
이십 번 문제 하나만 어려웠고 나머지는 다 그냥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예, 이십 번 하나만 조금.
음, 역학이에요 또?
그게 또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죠.
어.
<laughs> 그러니까 물리에서는 여전히 킬러 파트가 보이고 있고요.
네.
어, 다른 영역들은 제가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 킬러 파트가 그렇게 눈에 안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킬러를 갖다가 자꾸 내지 마라 라고 이제 여론도 형성이 되고 있고 하기 때문에 킬러 문제를 갖다 자꾸 좀 줄이려고 하고 있는 냄새는 보이는데 물리는 여전히 어쩔 수 없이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부분은 여전히 어렵더라.
음.
근데 그 부분을 갖다 꼭 풀지 않아도 지금 사십사 점이 일 등급 컷이니까 실제로 그거 던진다고 해도 열아홉 개만 다 맞아도 일 등급 당연히 나오거든요.
예.
그냥 걱정할 건 없죠.
최근 오 년 수능을 봤을 때 이 정도로 나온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없죠. 예, 예, 예.
수능만 봤을 때.
수능만 봤을 때도.
그죠?
예.
그렇다면 원장님, 요번 십일월 수능은 물리원이 난이도를 한번 예측을 해주신다면 이 정도는 아닐 거다.
예측하면 함부로 예측하면 안 되는데.
네. 아, 괜찮습니다.
<laughs> 어, 아까 방송이니까 예측하면 안 되지만 할게요.
방송이니까 그래도 전문가의 고견이 좀. 네. 네.
<laughs> 어, 약간 더 이거보다는 쉽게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이거보다는.
그죠?
예.
이렇게는 안 나와서 여태 제가 오 년간 쭉 이렇게 봐도 수능에서 이 정도 난이도는 아니었던 것 같았어요.
음, 왜냐하면 뭐, 예. 그냥 물리가 제일 선택 인원이 적은 데에다가 문제의 난이도까지 높아지면 물리 다 버리란 얘기.
그렇죠. 어. 물리 안 하지, 선택 안 하지.
예.
안 그래도 지금 물리는.
예, 과목에 유불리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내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어, 기존에 해왔던 방식대로 문제를 풀되 뭐 등급별로 약간 좀 이제 봐야 될 부분들이 몇 군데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등급이나 이 등급 친구들은 전반적으로 만점이 기본적으로 목표인 친구들이거나 아니면 뭐 틀려봐야 한두 개 틀리는 친구들이니까 여전히 킬러 단원에 대한 부분을 많이 봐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킬러라고 하면 아무래도 일 단원의 역학 제일 뒷부분에 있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 파트, 그 다음에 운동량, 충격량 파트, 이 부분은 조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의외로 요즘에 조금 어렵게 나오는 파트가 무조건 물리하면 역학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파동이 문제가 다음으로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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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역학, 전기, 파동 중에서 역학이 한 아홉 문제 나와요.
파동. 예. 네.
파동이 여섯 문제고 전기는 다섯 문제밖에 출제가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전기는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예.
킬러도 두 개, 저 삼 점짜리 유형도 두 개밖에 안 나와요.
음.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가 없는데 파동에 삼 점짜리 유형이 네 개, 역학에도 삼 점짜리가 네 개 나와요.
음, 음. 음. 음.
그럼 중요도로 따진다 그러면 역학이 제일 어렵다고 해가지고 역학만 계속 팠다가는 잘못해서 파동에서 틀리게 버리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음, 파동 다 놓쳐. 파동 애들 되게 어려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파동은 실제로 봐줘야 되는 부-, 부분은 딱 두 군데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첫 번째가 굴절, 전반사 파트를 반드시 봐놔야 돼요.
굴절.
그건 여태까지 수능에서 안 나온 역사가 한 번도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꼭 나오니까 굴절 파트를 무조건 봐줘야 돼요.
음, 음.
무조건 굴절은 꼭 봐라.
굴절.
거긴 분명히 삼 점짜리 형태로 나올 거다.
음, 음,
풀 수 있는 삼 점짜리 형태.
음, 음, 음,
그것도 못 푸는 삼 점짜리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잘 받으면 되고, 그 다음에 기껏 나와봐야 뭐 중첩관계, 파동의 중첩관계, 이런 관계들만 잘 받으면 나머지 부분은 틀릴 문제가 없거든요.
음, 음, 음,
파동에서도.
음,
뭐 물질파 조금 까다롭게 나온다고 해도 충분히 신 안에서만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파 뭐 람다는 피분의 H 뭐 해가지고 그 부분에서만 정리가 되는 부분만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받을 거는 별로 없으니까 하여튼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파동 파트에 조금 좀 역량을 좀 두고 그렇게 해주면 일, 이 등급 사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좋은 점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 삼, 사 등급 친구들은 역시 마찬가지로 파동에만 너무 저기 역학에만 너무 몰빵하지 말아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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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 친구들이 많이 틀리는 게 의외로 파동이다.
네.
그러니까 파동 파트에 특히나 굴절 부분이나 물질파나 이런 부분들을 제발 좀 봐둬라.
음, 음,
그 부분에서 많이 틀리니까. 그러니까 전기에서 봐줄 거는 다이오드 나오는 그 부분밖에 어려운 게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 부분만 좀 주의 깊게 봐두고, 뭐 지금 뭐 다른 파트는 괜찮으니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삼, 사 등급 친구들이 한두 문제만 더 맞추면 이 등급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인 경우에는 반드시 역학의 어려운 파트 이십 번 문제 꼭 풀려고 집중하지 말아라.
네. 음, 음,
이십 번 문제 던져도 좋다. 그럼 열아홉 개를 갖다 충분히 우리 삼십 분 안에만 풀면 되니까 이십 번 때문에 시간 사, 오 분 이상 걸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던져버리면 되니까.
그쵸.
그럼 충분히 나머지 부분을 할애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수능에서 전략적으로 선택을 한다 그러면 삼, 사 등급 지금 모의고사 나왔던 친구들은 이십 번 문제 일단 제껴놓고 열아홉 개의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해라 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등급의 친구들, 예를 들어서 오 등급 밑에 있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전반적으로 다 구멍이 다 나 있는 친구들이니까 이 점짜리 형태의 문제를 무조건 다 맞춰야 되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전기 파트 문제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 그 친구들은 사 등까지 나오거든요.
음.
파동이 어렵다고 하면.
음.
그러니까 전기는 문제가 쉽기 때문에.
음. 평균은 친다.
그렇죠.
그죠? 음.
그러면 사 등급 쪽으로는 무조건 다 맞출 수 있는 게 물리예요.
음.
오히려.
음. 음.
그럼 표점도 지금 보면 다른 과목에 비해서 점수대도 훨씬 더 낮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삼 등급 안에 맞추기는 정말 물리만큼 쉬운 교과가 없죠.
음.
제가 보기에는.
그렇죠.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
<laughs> 안 하니까 문제지.
음, 음, 안 하니까.
애들이.
<laughs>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물리가 지금 제가 보는 견해고, 문제는 분명히 더 지금보다는 쉬워질 거다.
<laughs> 안 하니까 문제지. 음. 어. 음.
걱정하지 말아라.
음.
예. 지금 현재 정리하고 있는 대로 킬러 파트에 나머지 기간 조금 할애를 하고, 그렇다고 기본적인 문제를 안 풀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도 계속 풀고 모의고사 형태로 문제를 풀다 보면 앞에 파동 파트부터 전기, 역학 파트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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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순서가.
음.
역학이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일 번 문제가 무조건 파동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거기서부터 막혀버리면 안 되니까 그런 것만 좀 주의 깊게 좀 관찰을 해봐라 라는 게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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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레전드가 이렇게 딱 분석해 주니까 귀에 아주 쏙쏙 들어오네요. 문제는 이렇게까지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 아, 정말 나, 진짜 나 이과생들 제발 좀 수학, 과학 안 나면 큰일 난다, 큰일 난다 했는데, 이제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보고 제가 컨설팅이 들어갔는데, 말을 잘 듣는 애들은 딱 보니까 요번에 구월에 성적이 잘 나왔어.
에휴, 과학 정말 중요한데
괜찮게 잘 나왔어. 그러니까 과탐에 집중을 했어. 말을 잘 듣는 애들. 근데 여전히 국영수에 쏠린 아이들은, 국영수에 쏠린 아이들은 아직까지, 아직까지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더라고요. 자, 물리는, 네, 물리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어, 화학이 뭐 거의 사십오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정말 변별력 있게 잘 낸 난이도인 것 같다라고 사십오 점 정도가 일 컷이라면 것 같은데, 자, 어떻게 화학이 출제됐습니까?
탐구하지 않으면 끝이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굉장히 이상적으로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려웠을 거예요, 아마.
네. 그죠.
이제 그 이유가 이게 모른다기보다는 좀 낯선 형태로 출제가 됐기 때문에, 네.
아, 그런 문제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제 경향성이 다 바뀌었습니다. 유월부터. 예.
오호.
그래서 이제 난이도 부분부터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수능에 비해서는 쉬웠습니다. 작년.
음, 작년 수능.
예. 근데 유월이랑 구월은 상당히 비슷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가장 시간 소요를 많이 했던 게 세 번째 장.
음.
원래는 이제 세 번째 장까지는 그냥 거의 프리 패스 하는 식으로 갔는데 요번에는 그 중간중간에 잡계산이 좀 많았어요.
음. 잡계산.
예, 그래서 시간 소요가, 시간이 모자란 애들이 굉장히 많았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죠.
예. 그리고 이제 킬러 문제만 봤을 때는 작년 수능보다는 쉽고, 그 다음에 유월 모평이랑은 비슷한 수준인데, 그 뭐 학생, 저 이 학생들한테도 여러 차례 말을 했지만 예전에 두 개 자체가 이제 풀기가 어려운 형태였는데 이제 두 개 중에 하나는 삼 등급만 해도 손댈 수 있는 수준, 그 정도로 출제가 됐고요.
음.
그리고 이제 특이할 만한 게 유월이랑 구월을 같이 분석을 해보면 과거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같은 문제를 두고 이제 다른 유형으로 출제가 됐거든요.
네.
근데 올해는 유월, 구월 유형이 상당히 흡사해요. 그러니까 고민을 크게 할 필요가 없, 없는 거죠.
음. 그럼 이 기조가 수능 때까지도 어,
예, 뭐, 예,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작년까지는 모의고사가 이제 유월, 구월을 보면 같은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이런 형태로 내고 저런 형태로 내서 그거에 대해서 약간 아, 이게 나, 이게 나올까 저게 나올까 아니면 혼합형, 예, 근데 그랬는데 요번에는 그런 부분이 많이 없어지고 거의 대치되는 형, 형태로 나왔고요.
음, 보완점을 찾았는데, 예. 어, 어, 음,
그리고 이제 특이할 만한 거는 좀 이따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 단원의 이제 마지막 부분에 열의 출입 부분이 있는데 원래 발열이나 흡열 요, 요 부분을 많이 하셨, 뭐 출제를 하셨거든요.
음, 네.
근데 난이도가 높진 않았는데 요번에는 그거에 대한 독립적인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평가원 자체에서 저도 이제 다른 분들하고 이제 말씀을 나눠봤을 때 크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개의치 않, 않고 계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잠깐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까요?
음, 음.
예.
네네네네.
이제 유월, 구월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 같이 뽑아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동일합니다.
아, 어, 어, 네네. 오, 패턴 자체도.
똑같죠, 여기까지. 네, 그림과 패턴과 예, 다 거의 동일합, 동일합니다.
어, 어, 그림까지 그러네. 예.
그래서 요 부분은 뭐 크게 그건 없고, 이제 사 번이 약간 상징적인데, 이제 구월에 사 번이 원래는 이제 밀도 나오는 부분이 이제 킬러로 많이 출제가 됐었는데 요번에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을 묻는 수준으로 그렇게 출제가 됐고요.
네.
오 번 같은 경우도 뭐, 어, 유월에도 나왔던 부분인데 요거는 사실 선수들은, 소위 말하는 선수들은 예, 일 분 컷으로 끊을 수 있는 그 정도의 난이도였습니다.
음. 선수도, 화학 선수도. <laughs> 아, 그런, 일본 거.
난이도였고요.
예.
육 번 뭐 전기분해 뭐 이런 거는 뭐 워낙 기본적인 문제라 특별히 언급드릴 게 없고, 칠 번 문제 같은 게 이제 동적 평형인데 유월 달에는 육 번으로 출제가 됐었, 됐었거든요. 근데 그 육 번으로 출제됐던 게 약간의 경우의 수를 가미를 해서 시간 소요를 하게 만들었는데, 기본기가 안 된 친구들은 분명히 여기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을 소요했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음,
음, 그리고 뭐 팔 번도 유월 칠 번이랑 같은 문제고요, 거의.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구 번, 구 번이 약간 좀 신박했습니다.
음.
구 번이 이제 농, 어, 저기 뭐야. 금속의 산화환원 요 부분인데, 여기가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네.
이게 최근에 이, 삼 년 동안 출제된 적이 없거든요.
어,
근데 유월, 구월에 공통적으로 예, 중하난이도랑 중난이도에서 두 문제씩 출제를 지금 하고 있어요.
계속 나왔어요? 어, 어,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은 크게 유월에 비해서 많이 쉬워졌어요.
음,
유월에 비해서 많이 쉬워져서 이제는 요 부분은 꼭 챙겨서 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요게 말장난, <laughs> 저도 이제 문제 풀면서 좀 짜증이 났는데 <laughs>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음. 네.
근데 국어를 못하면 못 푸는 문제예요.
아,
근데 그게 유사한 게 올해 수특에 있어요.
네. 어, 수특에 이비에스?
수특 유형이랑 상당히 비슷하게 나왔어요. 특히 양자수, 양자수를 직접적으로 언급을 안 하고 뭐 껍질 개수인데 결론은 이제 껍질 개수고 맨 마지막 껍질에 전자 몇 개 있니 이런 거 물어보는 건데 뭐 두 줄로 써놨죠.
네. 네. 음. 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쉬운 얘기를 두 줄로 써놨죠.
음.
예.
음.
물리도 그래요.
<laughs>
국어 테스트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진짜.
음.
그리고 십이 번, 십이 번 농도 문제는 뭐 새로운 유형까지는 아니지만 좀 신박했다. 근데 어렵진 않은데 기본기 안 돼 있으면 틀리는.
아,
왜? 이것도 경우의 수 발생을 시켰거든요.
네.
근데 요거는 조금만 준비된 친구들이라면 쉽게 푸는데 준비 안 된 친구들은 많이 헤맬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어요.
음.
그리고 십삼 번은 아까 말씀드린 금속의 산화환원 부분이 재차 약간 난이도 있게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십사 번 동위원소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조금 고난이도로 출제됐었어요.
음.
유월에 십칠 번으로 출제됐었는데 요번엔 좀 난이도를 낮춰서, 근데 요 문제는 사실 뭐 소위 말해서 이제 그런, 그런 단어 써도 되나요?
음.
얌, 야매? 막 이런 <laughs> 느낌으로.
음. 괜찮아요.
예, 그렇게 공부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금방 풀 수 있는 그 정도.
음.
그 다음에 십오 번, 뭐, 십오 번도 뭐 그냥 무난하게 풀 수 있는 수준이었고, 십육 번 피에이치 문제도 작년에 비해서는 굉장히 수월하게 나왔습니다.
음.
수월하게 나와서 뭐 미지수 하나만 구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수준. 그리고 마지-, 이제 뒷장으로 맨 마지막 장 가시면 십칠 번 아세트산 농도 문제 나오는데 유월에도 아세트산 문제 나왔고 구월에도 아세트산 문제 나왔고, 근데 요거는 어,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고 가장 기본적인 공식에 준해서 문제를 풀면 수월하게 풀 수 있지만 여기서 계산 실수 나오기가 되게 좋은 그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십팔 번, 십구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중에 제가 봤을 때 고민을 했을 거는 이십 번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십팔 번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그냥 웬만한 문제집에 출제되는 수준이었고, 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킬러라고 하기에 민망할 정도로 굉장히 쉽게 나왔는데, 이십 번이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게 이 유형이 한 오 년, 육 년 전 스타일?
어. 어.
복고 스타일?
복고 스타일까지 이제.
예, 아, 진짜로요. 그래서 지금 애들이 문제를 못 푸는 게 아니고 잡계산이 중간에 많아지니까 당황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당황을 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점수가 낮아졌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마지막 두 달 진짜 중요하거든요.
네. 네.
진짜 중요해서 바짝 하면 한 달이면 제가 봤을 때 십칠 번, 십팔 번까지는 무난하게 다 맞을 수 있을 것 같고, 킬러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중에 한 개는 분명히 풀 수 있는 수준으로 출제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향후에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삼 등급 수준은 기출 중심으로 시간 절약하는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음. 음.
시간 절약 연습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서, 그 다음에 그동안 잘 우리가 좀 어떻게 보면 좀 등한시했던 수특이라든지 수완 그런 돌려까는 문제, 그런 거 조금 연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최고난, 최고 학생들, 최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 그동안 사설을 많이 풀잖아요.
네.
근데 사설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사설에 비해서는 분명히 쉽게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이 킬러 부분이.
당연하죠.
예.
어.
그렇다 보니까 사설에 치중하기보다는 물론 이제 시간이 남는다면 너무 잘해서 상관없는데 <laughs> 근데
음. 음. 그런 애도 별로 없을 거예요.
원래 최상위는 조금밖에 없어요.
어.
<laughs> 사설보다는 기출을 조금 더 기출 변형이라든지 약간의 변형이라든지 참 그런, 그리고 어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도 이제 이걸 보고 나자마자 솔직히 밤에 잠을 못 자고 고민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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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가 세운 대책이 뭐였냐면 이천이십 년 이전의 문제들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자.
음.
남은 시간은.
음.
왜냐하면 지금 스타일이 복고 스타일로 갔기 때문에 좀 위, 공통적으로 유월, 구월이 그렇게 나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이십 년 이전에 유월과 구월 그리고 수능 문제를 좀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자.
네. 음. 음.
그리고 굳이 제가 봤을 때는 킬러에 지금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계산을 조금 빨리 할 수 있는 연습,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킬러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laughs> 근데 솔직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사십오 점이면 킬러 하나 버려도 크게 무리 없는, 예.
네. 네, 네, 네. 네, 삼 점, 이 점 버려도, 두 개 버려도 일, 일 컷 나오는데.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최상위권은 이제 만점이 목표이기 때문에.
문제는 공부를 안 하고 있으니까 문제죠. 과탐을 지금. 예? 이과생이 난 그게 제일 지금, 아, 너무너무, 이거 뭐, 뭐, 맨날 뭐 우리 오래간만에 또 한풀이 한다면, 야, 과탐 방송하면 맨날 하는 얘기가 똑같지 않습니까? 이과생들 수학 때문에 재수 안 합니다. <laughs> 과탐 때문에 재수합니다. 그러니까 제발 좀, 제발 좀 관심 갖고 정말 우리 두 물리화학 선생님들이 얘기하신 것만이라도 지금부터라도 따라해도, 아니
어, 그럼요. 예.
일 등
한 개, 두 개 등급 올라가는 건 진짜 쉬운 일인데 왜 이렇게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몇 대 부분만 이렇게 딱딱 찍어가지고 지금 공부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만 공부를 해도 진짜 두 개 등급은 올라가요.
네.
밑에 있는 친구.
하, 근데 그런데도 왜 그 아, 안 되는 수학을 왜 이렇게.
근데 저는 요번에 화학 같은 거 개인적으로 문제 정말 좋아요.
네. 좋죠.
저는.
아니 근데 우리 동민쌤이 내가 이렇게 방송을 이렇게 보니까 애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왜냐면 이렇게 저렇게 잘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다음 나오는 경우의 수를 잘 잡아내는 것 같아.
분석 되게 잘하죠.
그러니까 학교 내신도 정말 잘 분석을 할 것 같고 수능도 되게 잘 이렇게 분석하는 걸 보면은 딱 그런 사람도 있어요.
잘 찍으세요. 그래서.
주식 좋아해요? 주식? 주식 하세요?
원래 제가 금융권 출신입니다. 어, 펀드 매니저 출신입니다.
<laughs> 어쩐지 뭔가, 아, 뭔가 이게 하는 게,
제이피 모건이라고. <laughs>
미국에서 예,
오, 오, 그, 아, 느낌이 딱 봤어. 나 뭘 분석하는 게, 야, 그렇지. 저렇게, 저렇게 분석을 해야지. 딱 하는데, 야, 그 애들은 되게 얼마나 좋을까. 우리 또 동민 선생님한테 그 수업 듣는, 어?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 아무튼 또 그 이렇게 유월, 구월 평가 모의고사를 보고 이렇게, 어, 저희가 또 분석을 진행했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그 십일월 수능이잖아요. 원장님, 물리 아이들 좀 희망을 줄 수 있는 얘기 간단하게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 물리는 많이 틀려도 등급이 높아요.
음. <laughs>
걱정하지 마.
예.
진짜 걱정하지 말고, 어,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제 구월 평가원이 끝나고 나면 우리 친구들은 새로운 문제를 갖다 자꾸 접할 생각을 그만해야 돼요.
예.
이제 그만하고 거기서 더 고민할 필요가 없고 괴로워하지 말고 기존에 풀 수 있었던 것 중에서도 자기가 틀렸던 거를 갖다 꼭 다시 볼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음,
그것만 다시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분명히 나올 거다.
음, 음, 음.
앞으로 두 달 정리하면 충분히 되거든요, 이게.
그죠?
그러니까 그것만 열심히 해줘라.
네.
그리고 탐구는 정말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재수하는 친구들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과탐 때문에 재수해요, 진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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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
그러니까 탐구를 버릴 수가 없는 입장이니까 지금 국영수를 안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탐구에 할애하는 시간을 훨씬 더 많이 줘야 돼요.
네. 응.
응, 그렇게 해나가면 제가 보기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알겠어. 마지막으로 우리 화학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수능 때까지.
예. 아마 개인적으로 지금 상위권이나 뭐 중위권이나 나름대로 본인 점수에 충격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음.
전반적으로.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되게 저, 문제가 이쁘거든요.
음.
그 말은 충분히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제 아, 아,
그러니까 안 되는 킬러 붙잡는 것보다 솔직히 이 단원 열심히 하세요.
아, 어.
이 단원 열심히 하시면, 네.
이 단원?
이 단원이, 네, 두 번째 단원.
어. 네 개 단원에서 이 단원? 두 번째 단원?
두 번째 단원 열심히.
되게 쉽다고 생각하는 그 이
어.
쉽다고 생각했는데
단원.
어.
그게 이제 비중이 높아졌어요.
어.
비중이 높아지고 난이도도 살짝 올렸고.
맞아요.
어.
파동도 지금
예.
어.
마찬가지거든요. 옛날 다 물리면 역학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믿으세요. 분석가입니다. 분석가입니다. 정말 어, 잘 찍어내실 겁니다. 아무튼 남은 기간 그 수능 때까지 아이들 또 우리 수험생들 그 과탐 제발 이과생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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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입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한 개, 두 개 등급 충분히 올라갑니다. 제발 인강을 보시던 문제를 푸시던 아니면 틀린 문제를 다시 보시던 정말 좀 과탐에 좀 남은 기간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들이 다그치셔야 돼요.
음, 근데 뭐 고삼들 누가 수험생들 누가 건드리려고 하겠습니까?
어우, 아니 그냥 두 달간 그래도 채찍을 드셔야 돼요.
어.
예.
아, 난 진짜 옆에 있었으면 난 그냥 <laughs> 내가 그냥 새벽까지 끌고 내가 같이 있었으면 좋겠어 난.
음, 채찍을 드셔야 돼요.
자, 다음에는 또 우리 그 앞으로 이제 또 과탐들 방송 고등학생들도 과탐 또 지금 제일 많이 문의 들어오는 게 일 학년 애들 이 학년 올라올 때 과탐 뭐 선택해요?
그렇죠.
뭐, 뭐 투는 뭐 선택해? 이거 되게 많이 또 어, 질문들 들어오고 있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또 나중에 좀 방송을 좀 한번
네.
네.
잡아서 같이 또 방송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어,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물리화학 출제경향 분석과 대응 전략에 대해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